바퀴 돈다. 오 번일까요?
무서워요.
X일까요?
오, 자, 뿅!
정답은 O입니다. 틀렸습니다. 아는 마이너스 오 번 참가자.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니.
닌니입니다.
닌니야, 너 퀴즈 풀 줄 알아?
모르는 것도 있긴 해.
그럼 우리 오늘 오엑스 퀴즈왕을 한번 해볼까?
예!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오엑스 퀴즈왕.
짜잔! 상자는 이게 있어.
하나님의 번호를 전화해서 O 아니면 X를 클릭해서 정답을 맞추는 거야.
짜잔.
와, 그게 뭐야?
이거, 이거 언니가 맞춰줄 거야.
음,
이건 한 문제씩 풀 때 틀린 사람한테 이렇게 쏘는 거야.
음, 음. 오, 너무 무섭다. 아, 무섭다.
음, 알아! 놀라게만 하고 안 아파.
음. 안 아파 진짜?
응.
아, 봐, 봐봐, 맞아볼래?
어, 아니 아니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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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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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아, 안 아파?
안, 안 아파. 자, 그럼 우리 오엑스 퀴즈 하면서 진 사람은 요걸로 뿅 하고 맞기야.
나 어떡해?
응. 자, 게임 시작!
게임 시작.
오엑스 퀴즈쇼에 참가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자, 엄마도 오 눌러주세요.
이거, 이거. 하얀색.
오, 그렇죠.
오엑스 퀴즈쇼! 지금부터 문제를 잘 듣고 O인지 X인지 맞춰주세요.
네.
정답을 맞추면 일 점 획득, 틀리면 이 점 감점이 됩니다.
시작.
라운드 원!
원. 첫 번째 문제.
이제 오엑스 퀴즈쇼 시작합니다.
아, 예, 파파.
O일까요? X일까요? 사무라이는 속옷을 입는 것이 금지되었다.
자, 들어봐요.
일 번 참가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사무라이는 속옷. 맞았어.
정답은
박수.
아니, 어, 마, 맞으면 이렇게
X입니다. 맞았습니다. 일 점.
네.
같이 하는 거야.
O일까요? X일까요? 바나나를 먹으면 어둠 속에서 더 잘 볼 수 있다. 오 번 참가자, 정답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정답을 눌러주세요. 와, 박수.
우와!
휘핑크림은 약으로 판매되었었다.
들, 들어봐요.
사 번 참가자.
의자.
네. 오, 오, 어, 무서워요.
정답은 X. 아!
무서워요. 어, 어,
마이너스 이 점.
아니, 내가 진짜.
어, 무서워요.
O일까요? X일까요? 문제를 같이 풀 팀원을 골라주세요. 같은 팀은 점수를 같이 얻거나 잃습니다.
들어봐요.
문제를 맞추면 팀원 모두 일 점 획득. 틀리면 모두 이 점이. 일 번 참가자, 오 번 참가자, O일까요?
맞아, 누르지 마.
X일까요?
누르지 마.
사람이 만졌을 때 색을 바꾸는 꽃이 있다.
사람이 맞았어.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정답 버튼을 누르세요.
자, 리니, 리니 눌러보세요.
십 초 남았습니다.
리니. 박수!
정답은 X입니다. 축하합니다. 일 번 참가자, 오 번 참가자 일 점.
잘했어요.
종유석은
응.
자, 들어봐요.
석회암 동굴 바닥에서 자란다. 사 번 참가자 정답을 주세요.
음. O, X.
X 맞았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잘하지?
O일까요? X일까요?
못했는데.
북유럽 신화에는 스키의 신이 있다.
음, 들어보자.
아우, chicken!
오 번 참가자.
눌러, 눌러, 눌러.
아우, 예, 치킨!
오, 자,
정답은 O입니다.
오.
틀렸습니다.
뿅! 오, 틀렸어.
정답은 X. 아! 많은 말이 오 번 참가자.
X. 아.
X.
아니.
아깝네, 아까워.
어휴.
O일까요? X일까요? 스파이더맨 여자친구는 스파이더 우먼이다.
오, 스파이더맨. 와! 린이 잘하네요.
X 맞았습니다. 꽃을 꺾을 때 우는 꽃이 있다.
와, 린이 너무 잘했어요.
정답은 X입니다. 맞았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유니콘은 스코틀랜드를 상징하는 동물이다.
언니가 하게 해줘요? 와, 맞았어요.
정답은 O.
너무 잘하는데?
정답은 X. O일까요?
자, 간니가 해봐요.
X일까요? 사람들 중 팔 퍼센트는 발가락이 하나 더 있다.
발가락이 하나 더 있어? 뭐야, 린이 너무 잘하잖아.
정답은 X입니다. 맞았습니다. 고구려 왕 중 가장 넓은 영토를 보유했던 왕은 광개토 대왕이다.
오, oh no, oh no.
X.
리인이 먼저 하고 언니야.
O일까요? X일까요?
아라!
러시아 정부 청사는?
아! 어, 언니, 언니.
정답은 X. 잘못 누르신 거죠?
뿅!
이구아나는 삼십 분 동안 숨을 참을 수 있다.
이거 하나, 이거. 예. 오, no! 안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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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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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깝습니다. 이번 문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영어 문제. James Bond is American.
영어 문제, 영어 문제.
정답은 X입니다.
와!
일 일등과 동점이 됐어.
린니.
와, 대단하네요. 코뿔소는 시력이 나쁘다.
오! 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같은 집안의 아이들은 같은 이름으로 지어진다.
오, no!
X.
뿅!
아깝네, 아까워.
아휴.
맞았어?
어.
자, 이번 문제는 참가자 모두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캥거루는 오 미터 이상 점프할 수 있다. 사 번 참가자 정답은 무엇?
칠.
일 번 참가자 정답을 눌러주세요. 오 번 참가자 정답을 맞춰주세요.
오 번. 눌러주세요.
정답은 X. 일 번 참가자, 오 번 참가자, 사 번 참가자 플러스 일 점.
다 맞았어. 하이파이브. 짝짝짝, 짝짝짝.
O일까요? X일까요?
오,
정답은
아깝다.
no.
O입니다.
나 치지 마!
틀렸습니다. 세상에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제일 커피를 많이 마신다.
음, 뭘까? 아이, 아, 언니 잘했어요.
정답은 X.
네.
틀렸어! 언니,
으!
O일까요?
우리 같이 맞으자.
X일까요?
언니 먼저 가자.
그리스 신화의 헤라클레스는 제우스의 아들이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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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우리 둘 다 일 등이야.
오, 고마워, 내 사랑.
X. 어, 어떻게 알았지? 사람의 뼈 절반 정도가 손과 발에 있다.
오, no.
오!
아유, 아유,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눈이야.
오엑스 퀴즈쇼 사 번 참가자 당신은 십육 점입니다.
아니, 이제 언니가 나 누르지 마, 이걸로.
일 번 참가자 이 등입니다. 이십오 점입니다. 오 번 참가자 일 등입니다. 이십칠 점입니다.
와! 와, 오늘 오엑스 퀴즈왕 정말 재밌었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 근데 누가 일 등 했어?
맞아.
니니, 오엑스 퀴즈왕이 됐대.
니니? 우와, 축하해. 우리 하이파이브 하자. 짠!
그 대신 엄마가 꼴등이야.
언니랑도. 으.
아니야. 우리 둘 다 일 등이야.
<laughs> 아이, 고마워. 착한 니니야. 어, 무서워요.
오엑스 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
어.
나 맞아.
네, 안녕.
나.
자, 우리 오엑스 퀴즈왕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해서 하면서 끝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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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를 때리면 안 돼요. <laughs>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음.
오, 예.
<laughs>
우리 내일은 뭐 하고 놀까?